음, 그때쯤 이제 계획, 계획 아마 알려줄 거예요. 그러면 아마 내년 넘어갈 수도 있고.
예,
<clears throat> 자, 일단은 차가 나오기 한 열흘 전부터는 계약이 가능해요. 그 전에는 계약을 하실 수가 없고요.
예, 예. 아, 중간에 좀, 이렇게 좀 사람들이 뭐 많이 걸리면 좀 빠져나가고 하는데 아, 안 빠져나간다네요.
<laughs>
<laughs> 십이월 달쯤에 차가 나온다 하니까.
아직 멀었네.
예, 그래서 아, 지난 길에 자전거 타다가 <laughs> 들렸어요.
어, 지역은 어디세요?
이거 삼부동이에요.
안산이세요? 안, 어, 일 톤이에요?
예, 일통, 예, 가스차.
박스차?
가스, 가스차.
일 톤, 아, 일 톤 가스차. 아, 일 톤 가스차 주문하셨구나.
예.
계약은 언제 하신 거예요, 이거는?
사월, 아니, 유월 십육일 날인가 계약을 했어요. 근데 오늘 또 전화해보니까 십일월 중순쯤 되면은 오늘 윤곽이 훨씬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
음, 그때쯤 이제 계획, 계획 아마 알려줄 거예요. 그러면 아마 내년 넘어갈 수도 있고.
예,
<clears throat> 자, 일단은 어제 차 금- 금방 나온다는 가정 하에, 하에서 제가 좀 설명 좀 드릴게요.
예, 예,
자, 일단은 그 넘버 계약은 차가 나오기 한 열흘 전부터는 계약이 가능해요. 그 전에는 계약을 하실 수가 없고요.
예, 예. 그러니까,
열흘 전에 오셔서 계약하실 때 현재 기준으로는 신차에 지금 다시는 넘버는,
예. 예, 시, 신차 기준으로.
네, 신차에 다시는 넘버들은, 그리고 신차가 아니고 좀 연식이 오래된 것들은 만 원까지 가고 있고요.
예, 예, 예,
그럼 여기서 뭐 보통적으로 들어가야 될 비용들이 뭐 취등록세는 차량 금액의 사 퍼센트가 들어가고요. 뭘 하셔야 되냐면 또 협회에 가입을 하셔야 돼요.
예.
경기도는 이십오만 원.
그 협회 가입비는 처음에 한 번만 하는 거예요? 아니면 해년마다 하는 거예요?
아니요, 처음에 한 번만 가입하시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매월 한 팔천 원인가 내시는 게 있을 거예요.
예, 예. 아, 월,
네, 네. 이런 부분들이 들어가는 게 있어요. 그 기타 보험 오만 원까지 치고, 그리고 그러면 대략적으로 지금 한 넘버 다시는 데까지 비용은 정도가 예상이 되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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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이 뭐가 있냐면은 영업용 보험료.
예,
네, 요, 요거까지 넣으면은 이제 알고 있죠? 이 신차 딜러도 이 영업용 넘버 달 거라는 거 알고 있죠?
예, 예.
네, 그러면은, 네, 그러면은, 네, 네, 네,
이렇게 해놨어요. 제가 오늘 이제 사무실 들려서 대충 알고 가야 되니까 다시 한번 물어봤어요. 그러니까 십이월 초쯤에나 차 나올 것 같다고.
네.
그 전에 계약할 때 한 칠, 육, 칠 개월 얘기하더라고요.
육, 칠 개월. 근데 아마 가스가 더 오래 걸릴 거예요.
예.
일반 디젤차보다.
아, 아, 그러니까.
네, 네.
처음에는 사 개월 얘기했다가 칠 개월 얘기하더라고.
네. 아, 지금 아예 뭐 중단이 돼가지고 뭐.
칠 개월. 어, 중간에 좀, 이렇게 좀 사람들이 뭐 많이 걸리면 좀 빠져나가고 하는데 아, 안 빠져나간다네요.
<laughs> 안 빠져나가죠.
<laughs> 예, 예,
아깝죠. 지금 뭐. 중고차 가격도 만만치가 않으니까.
예.
한 달 전에 한 달 있으면 나올 거라 이 정도 얘기해주고 내가 십 일 안에 무조건 확실하게 얘기해줘야 된다고 그랬, 얘기를 했어요.
네. 음, 음. 근데 혹시라도 어, 무조건 십 일 안 맞춰, 그러니까 십 일 제가 맞추려고 하는 건 뭐냐면은, 자, 차 노는 시간을 줄여드리기 위해서, 예, 나오자마자 바로 노란 한번 다실 수 있게 하려고 하는 건데, 시기가 조금 늦춰지는 거는 괜찮아요.
예. 예, 예. 아, 그러니까. 예.
근데, 근데 어, 자, 예를 들어서 뭐 열흘에 나온다고 했는데 저 접수 다 해놓고 허가 다 맡아놨는데 차가 또, 또 밀리는 수가 또 있어요.
예. 예.
이- 최근에도 그런 경우가 좀 있는데 그런 것만 좀 확실하게 그런 것만 아니라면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
예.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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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예.
그러면은,
요건 요건 이제 그때 시세에 따라서 달라지고요. 예.
예. 그럼 뭐 특별하게 뭐 하는 건 없고.
없습니다. 저희가 뭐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하니까.
아, 그, 그때 혹시라도 그 서류가 필요하다면 또 준비해가지고 와야 되니까.
그렇죠.
예.
그것도 서류도 미리 떼시면 안 돼요.
예.
예.
찍어놨어. 준비해놨어.
<laughs>
이거, 이거, 예.
그때 다시 한번 연락 주세요.
예.
예, 그럼 그때.
예. 그때 봐가지고.
그렇죠, 그렇죠.
예. <laughs> 알겠습니다. 연락을 미리 준비를 해놔야.